아아 하두셋 하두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저 제오 판 형법총론 제일 회독 오백구십사 페이지 제이 장 정범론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칠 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일 절 제한적 정범 개념과 정범의 여러 형태. 정범 형태란 공범 형태와 함께 어떠한 범죄 구성요건 실현에 다수가 관여한 가담 형태의 하나이다. 따라서 어떤 정범 형태라도 특정 범죄 구성요건과 관련성을 가져야 한다. 이러한 점에서 정범론은 결과 발생의 조건을 제공한 자는 누구, 예컨대 살인무비의 제조자라도 정범이 된다는 확장적 정범 개념은 거부되어야 하고, 특정 구성요건적 행위 수행을 전제로 하는 제한적 정범 개념에서 출발해야 한다. 형법은 직접 구성요건적 행위를 수행하는 경우 직접 정범을 정범 형태로 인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인 이상이 공동하여 구성요건을 실현하는 경우, 공동가담의 의사가 없이 각자의 독립된 행위가 병합된 경우, 더 나아가 타인에 대한 우발적 의사지배를 통해 구성요건을 실현하는 경우도 정범으로 인정한다 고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자세히 볼 텐데요. 일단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